오늘은 오래전에 제가 만났던 어느 목사님과의 대화 내용입니다. 이 목사님은 서울에 있는 아주 큰 교회의 목사님이십니다. 한 칠십 분이 되신답니다. 목사님이. 굉장히 큰 교회죠. 그리고 이분은 일반 대학을 나와서 대기업에 근무하시다가 삼십 대에 들어서 다시 신학대학을 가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친구분 중에는 스님이 되신 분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끔 만나서 아주 깊은 대화를 나눈답니다. 종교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서로 개종을 강요하지 않으면서 그런 분이라 굉장히 좀 생각이 탁 트이신 분입니다. 대화가 참 잘 되더라고요. 대화를 나눈 그 내용 중에는 이제 제가 먼저 아, 목사님 요즘 불교 신도가 너무 많이 줄고 있어서 우리 불교계에서는 고민이 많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휴 보살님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밖으로 드러내놓고 말하지 않아서 그렇지 기독교인들의 숫자도 많이 줄고 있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서구에서야 기독교가 이미 사양길에 접어들었다고 말하지만 우리나라만은 이상하게도 유독 우리나라만 기독교가 더욱더 번창하고 있는 그런 종교라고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불교뿐만이 아니라 기독교인도 숫자가 줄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목사님, 그럼 최근에 계속 불거지고 있는 성직자들의 비리가 폭로되어서 신도들이 줄고 있는 것인가요? 실망해서 떠나는 것이 아닐까요? 아니면 물신주의가 팽배해서인가요? 그런데 이 목사님의 답변은 굉장히 의외였습니다. 물론 그런 이유도 분명히 있기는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보다 큰 진실은 현대 과학이 종교를 낱낱이 해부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우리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목회자들이 모여서 고민을 하고 분석을 하고 그리고 예, 어떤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의외의 답변이시죠. 현대 과학이 종교를 낱낱이 해부하고 있기 때문에 신도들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도 가장 큰 이유가 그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참 놀라웠어요, 솔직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런 것도 같더라고요.
과학 좋아하고 돈 좋아하는 현대인들이 볼 때는 더 이상 종교가 매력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종교라는 것은 어느 정도의 신비성이 있어야 하거든요. 좀 밀교적인 성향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밀교로, 밀교적인 이론으로 이제 해석을 해야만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밀교적인 해법으로. 그런 것이 없으면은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도 많습니다. 기독교도 그렇고 이제 불교도 그렇고 그래요. 그런데 요즘 사람들은 뭔가 과학적으로 분명히 해답을 내놓지 않으면은 잘 믿으려고를 하지를 않아요. 어떤 상징 체계를 잘 이해를 못합니다. 많은 상징 체계로 이루어진 것이 종교 경전이기도 하거든요. 특히 기독교의 그 성모 마리아의 처녀 잉태설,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했다 뭐 그러잖아요. 그걸 요즘 믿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 또한 하나의 상징 체계거든요. 고대의 점성학, 고대의 별자리 신화, 그것과 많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성모 마리아의 그 처녀 잉태설은 그리고 이제 뭐 순수한 영혼이라는 의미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무조건 믿으라고만 하니까 잘 안 믿는 거예요. 에이, 뭐 그런 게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현대의 과학계에서 불생불멸을 더 알기 쉽게 해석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탄생과 죽음은 에너지체의 집결과 분산 형태일 뿐이라고 말하고 있고, 이 우주는 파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물체란 저주파의 파동이 응집된 것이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육신도 저주파의 파동으로 뭉쳐진 것이라는 것. 차원이 높은 존재일수록 빛과 같은 존재로 된다는 것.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신이고 불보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이 파동 에너지 자체는 자비와 지혜가, 즉 사랑과 지혜가 들어있다고도 말합니다. 즉 파동 자체가 생명이라는 것이죠. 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현대과학은 얼마나 놀라운 견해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까? 그래서 우리 같은 지적 생명체가 탄생할 수 있었다고 의식과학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영성과학의 시대, 의식과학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가장 저차원의 에너지체는 바위 같은 무생물로 되어지는 것이고, 이곳이 현대과학의 현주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진실들을 증명해 갈 것인가. 이 목사님은 휴거에 대해서도 이제 이런 의견을 내놓으시더라고요. 우리가 수행을 해서 빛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다면 자연히 차원 상승을 하게 되겠지요. 그러면 하늘로 공중 들림 된다는 교리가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몸으로는 어림없지요. 즉 휴거는 차원 상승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제 현대인들은 무조건 이 살아있는 몸이 들리는 것으로만 이해를 하니까 너무나 황당무계하게만 그 말이 들린다는 것이죠. 성경이. 그래서 자꾸 떠난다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들만 맨날 하고 있네 하면서. 전에 내려오는 이야기에 의하면 대승불교의 아버지라 불리는 용수보살 나가르주나는 몸이 무지개가 되어서 무지개처럼 되어서 사라졌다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에너지체로, 아주 순수한 그런 에너지체로 변해서 사라졌다는 것이죠. 지금도 인도에 가면 간혹 그림자가 없는 성자들을 볼 수 있는데 그분들의 몸은 솜사탕처럼 부드럽고 빛이 몸을 투과하기 때문에 그림자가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림자가 투과하지 못합니다. 아니, 빛이 투과하지를 못합니다. 우리 몸은. 그래서 우리는 그림자가 생깁니다. 그것은 그림, 그러니까 빛이 투과한다는 것은 그만큼 업장이 녹고 녹아서 청정한 몸과 마음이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아주 저주파의 업덩어리의 뭉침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의 몸이 그래서 빛이 투과를 못하기 때문에 그림자가 생긴다는 것이죠. 그러니 아직 그림자가 생기고 있는 우리는 까마득하게 멀었다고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법당에 가면 부처님 탱화 보면 그림자가 없습니다. 그림자가 그려져 있지 않아요. 그거는 이제 화엄성중님들도 그렇고 업이 소멸된 그런 청정한 수승한 존재들이라는 의미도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림자가 생기지 않는 그런 성자들을 지금도 인도에 가면 간혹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몸이 이렇게 흐물흐물 <laughs> 그런 느낌이 든대요. 곧 쓰러질 것 같은. 그렇게 뭐 이제 그래서 뭐 실리콘처럼 느껴진다, 아, 그런 말도 합니다. 그런 분들을.
그리고 이제 고대 문명의 수수께끼를 파헤치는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고대 문명의 창시자가 외계인이란 것, 인류 역사의 많은 신화나 종교경전에 등장하는 신들이 사실은 옛날 옛적 미개했던 지구인들이 지구에 방문한 외계인을 신으로 보고, 신으로 보고 섬겼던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대의 벽화에 남겨진 그림을 보면 정말 그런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하늘에서 빛이 번쩍하더니 빛처럼 생긴 이상한 물체에서 이상한 생명체가 내려왔고 하늘에서 들리는 음성 같은 그들의 말은 실은 텔레파시로 원주민들과 의사소통을 한 것이거든요. 그런 무한한 능력을 그분들이 가졌다는 것이죠. 그런 외계인들이 그러니 뭐 그들을 하늘에서 내려온 신으로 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하늘을 나는 불을 뿜는 전차라든지 동양의 신화에 나오는 불을 뿜는 하늘의 용이라든지 이 모든 것이 외계인의 비행물체의 상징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랜 세월 전에 내려오다 보니까 와전되고 왜곡되고 그리고 이제 상상력이 첨가되어서 신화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신이라는 존재를 이렇게도 또 해부하고 있어요. 그들은 지구에 와서 비도 내려주고 사람들의 병도 낫게 해주고 농사 짓는 법도 알려주고 또 도덕에 대한 그런 또 법문도 하고 그런 가르침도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룻밤 사이에 피라민, 피라밋도 쌓고 그리고 하늘을 막 날아다니고 날개를 달고 날아다닌 게 사실은 이제 우주인들이 뒤에 이렇게 지고 있는 게 있잖아요. 뭐 그런 거라고 합니다. 그것이 날개로 이렇게 상상력이 막 더해져서 이제 그렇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신으로 보았다는 것이죠. 이렇게 뭐 과학적으로 분해를 해버리니까 아, 지식 좋아하고 과학 신봉하는 현대인들이 종교에서 멀어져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현대과학은 비도 내리게 할 수 있고 지진도 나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상념으로 물체를 움직일 수 있음을 증명하는 단계까지 왔습니다. 그러니 이런 공부하는 현대인들이 가만히 보니 과학자들의 말이 맞는 것 같은지라. 그래서 뭔가 과학적으로 확실하게 증명이 안 되면 안 믿으려고 합니다. 과학 신봉자들이죠.
그래서 지금은 의식과학의 시대라고 하고 영과학의 시대라고 합니다. 같이 접목해서 발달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직자들도 이런 공부를 해서 법문할 때 응용을 해서 하지 않으면 잘 안 믿고 떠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은 뭐 기독교도 그렇고 불교도 그렇고 명상이 예, 대세입니다. 왜냐하면 명상하는 데는 특별한 어떤 종교적인 교리가 필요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쪽으로 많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것으로서 이제 종교가 통합되는 그런 느낌도 있기는 있어요. 꼭 나쁜 것만은 아니죠. 그리고 유불선이 이제 합해질 것이라고 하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지 않은가 싶습니다. 나름대로의 장단점을 다 갖고 있거든요. 유불선이. 그래서 그 장점만을 취해서 하나의 새로운 종교가 탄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러니 기존의 종교단체에서는 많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감사합니다.